반갑습니다. 평생교육사 이현진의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 제10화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수능 성적이 발표됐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교육 이슈 브리핑 준비되어 있고요. 자녀교육 노하우로 코로나와 가정교육에 관해서 안내를 할 거고요. 우리 아이 학습 지도법으로서 수학 과목 성적 향상 전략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가 떠나면 남겨진 내가 눈물로 수없이 많은 밤을 지샐 거라. 너는 믿고 있겠지만 내게 미안하겠지만 난 괜찮아. 나를 동정하지는 마. 난 괜찮아. 난 괜찮아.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아무리 약해 보이고 아무리 어려 보여도 난 괜찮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난 괜찮아. 뒤돌아가 그대의 사랑 같은 사랑 원하지 않아. 아무리 아름다워도 아무리 꿈결 같아도 영원토록 변치 않을 수 없다면 난 괜찮아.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마. 너의 동정 따위는 내겐 필요치 않아. 나는 너를 잊을 거야. 모두 잊고야 말 거야. 꼭 할 거야. 너를 지워버릴 거야. 그냥 그렇게 떠나 돌아보지 마. 더 이상 나를 비참하게 만들지는 마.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겪는 이별일 뿐이야. 난 괜찮아. 자꾸만 돌아보지 마. 난 괜찮아. 난 괜찮아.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아무리 약해 보이고 아무리 어려 보여도 난 괜찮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난 괜찮아. 뒤돌아가 그대의 사랑 같은 사랑 원하지 않아. 아무리 아름다워도 아무리 꿈결 같아도 영원토록 변치 않을 수 없다면 난 괜찮아.
Oh, yeah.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아무리 약해 보이고 아무리 어려 보여도 난 괜찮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난 괜찮아. 뒤돌아가 그대의 사랑 같은 사랑 원하지 않아. 아무리 아름다워도 아무리 꿈결 같아도 영원토록 변치 않을 수 없다면 난 괜찮아. Hey, yeah. Hey, yeah. Hey, yeah.
교육 이슈 브리핑입니다. 이 곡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죠? 난 괜찮아. 진주의 곡으로 선곡을 해봤는데요. 어저께가 바로 수능 결과가 발표된 날이었습니다. 혹시 결과를 받아보시고 수험생들 중에서 많이 실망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생각했던 것만큼 나왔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어쨌든 괜찮습니다. 우리는 한 번 더 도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고 만약에 어려웠다면 전국의 모든 수험생에게 어려웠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교육 이슈 브리핑의 오늘 주제는 바로 이 수능 이슈인데요. 신문들을 살펴보면 2022학년도 수능 채점 결과가 발표됐는데 국어와 수학 표준 점수가 오르고 영어 1등급은 지난해 반토막이 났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생과 투의 정답이 효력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초유의 성적 통지가 보류됨에 따라 파장이 일 것으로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은 국어, 영어, 수학 모두 지난해에 견줘서 어렵게 출제된 이른바 불수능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국어와 수학의 표준 점수 최고점이 나란히 상승하고 영어의 1등급 비율이 전년에 견주어 반토막이 났습니다. 지난해 6명이던 만점자도 이번엔 1명에 그쳤고 수시 전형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수험생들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첫 문이과 통합형 수능에서 수학이 어렵게 출제돼서 유불리 논란이 예상되는 데다가 또 과학 탐구 영역 생명과학 2 문항의 정답 결정을 유예하라는 법원의 결정이 나와서 해당 과목의 성적이 공란으로 처리돼 배부되는 등 혼란이 우려됩니다. 올해 수능에선 최상위권 변별력이 강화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어 1등급 구간 점수차는 18점, 그리고 지난해는 13점에 견주어서 훨씬 커졌고요. 수학도 10점으로 지난해 가형 7점, 나형 6점에 견주어서 변별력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절대평가인 영어 1등급 비율은 6.25%로 지난해 12.66%의 절반에 그쳤습니다. 올해 수능에서는 1, 2등급 학생 수가 줄어든 수학이 수시 합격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처음으로 국어와 수학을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으로 구분해서 문이과 통합형으로 시행한 올 수능에서 인문계열 학생이 상대적으로 고전하는 수학이 어렵게 출제되면서 인문계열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달인 학생이 늘어나 우려했던 문이과 유불리 논란도 커질 전망입니다. 자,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수시에서 탈락한 수험생들은 30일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되는 정시 전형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도 우리 수험생 여러분 모두 힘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교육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자녀교육 노하우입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와 가정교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것이고요. 어머님들 혹시 코로나 방학 생활규칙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바로 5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주는 대로 먹는다. 둘째, TV 끄라고 하면 당장 끈다. 셋째, 사용한 물건은 즉시 제자리에 둔다. 넷째, 한 번 말하면 바로 움직인다. 다섯 번째, 엄마에게 쓸데없이 말 걸지 않는다. 위 사항을 어기면 피가 코로나를 몰고 올 것이다. 이런 어마무시한 말이 인터넷에서도 돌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 사이의 유행처럼 돌고 있는데요. 한 번쯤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요. 엄마에게 쓸데없이 말 걸지 않는다. <laughs> 무슨 의미인지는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와 가정교육 관련해서 박상희 육아정책연구소장의 인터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집은 유치원이 아니에요. 부모도 교사가 될 필요가 없고요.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의 의미를 코로나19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이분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기존에 공적기관이 해줬던 것을 가족이 다 떠안아야 하는 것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이 상황에서 부모들이 깨달은 것 중 하나가 그동안 학교가 우리 아이들을 나 대신 키워주고 있었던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었죠. 그래서 최종적인 위기가 닥치고 가장 마지막 순간에는 결국 가족밖에 없구나 하는 깨달음을 우리에게 남긴 거죠.
함께 마주한 가정 안에서 서로를 다시 발견한 것입니다. 가족의 재발견인 셈이죠. 라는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셨네요. 자, 그리고 코로나19로 드러난 가정교육의 허점, 가정보육의 허점 어떻게 보시는지요? 라는 질문에는 가정보육의 허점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전 오히려 우리 사회가 아이 키우는 것에 있어서 어깨에 힘을 너무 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육아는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할 문제가 된 건데 코로나19라는 팬데믹 상황이 초래되면서 오롯이 그 모든 책임이 부모에게 전가됐는데요. 부모로서 못하는 부분을 다 자신의 탓으로 돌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공부하라는 이야기를 줄이고 아이들 이야기도 좀 들어주며 추억을 쌓는 시간으로 보내는 거죠. 그런 기억들이 아이들에게 정말 큰 지지가 되거든요. 그것이 아이의 기억 속에 좋은 감정으로 남아 독립된 성인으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 것이고요. 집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아니듯 부모님들도 선생님이 돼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야 해요. 뭔가 느낌이 있지 않으세요? 자, 그래도 부모들은 학교 진학을 앞둔 아이가 뒤처질까 걱정이 많아요. 라는 질문에는 마음이 급하다고 유치원에서 한글 영어를 가르치게 하고 숫자를 배워 셈을 하도록 하면 뭐가 좋을까요? 스스로 궁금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죠. 그것이 소위 자기주도적 학습입니다. 아이들을 발달적으로 보면 2, 3개월이 지나면 엄마를 보고 웃어요. 이걸 사회적 미소라고 하죠. 그 전에 베넷짓은 신경학적 웃음이고요. 나를 보호해주는 존재를 인식하는 익숙함 때문에 웃어주고 그 존재가 나에게서 멀어지면 위험신호로 받아들여서 울죠. 영아들은 이처럼 최선을 다해서 주위의 자극을 통해 배워갑니다. 그리고 1년쯤 되면 옆으로 갔다가 잡고 그리고 갔다가 자꾸 서려고 노력하다가 자기 힘으로 서는 그 순간 아이는 웃어요. 승자의 웃음이죠. 스스로 해내는 아이에게서 그 웃음을 볼 수 있죠. 혼자서 스스로 알아가는 즐거움을 영유아에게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한글을 아이들이 언제 스스로 읽겠어요? 유치원 가서 신발장에 실내화를 자기 이름이 써있는 칸에 넣을 때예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게 한글로 된 내 이름이란 걸 스스로 알게 되는 거잖아요. 배움의 즐거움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해주면서 초등학교에 진학하게 해야 주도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저도 교육자로서 100% 공감하는 이야기고요. 뭔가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생활 속에서 스스로 익히게 해주는 것, 그리고 엄마가 이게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보다 화장실 앞에 이것은 화장실 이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벽에다가 벽, 나비 그림에는 나비 이렇게 써주면서 공부했던 것 기억나시죠? 네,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글자를 익히고 또 뭔가 지식을 깨우치는 그 순간이야말로 바로 아이들이 자기 주도 학습, 즉 스스로 학습하는 원리를 익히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 자녀교육 노하우였습니다. 우리 아이 학습 지도법입니다. 오늘은 중학생을 위한 수학 과목 성적 향상 전략입니다. 요새 아이들이 기말고사 시험 대비 한창이죠. 또는 시험을 보고 있는 학교도 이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수학 학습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크게 수학 학습법에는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개념을 이해하고 익혀라 라는 부분입니다. 수학은 흔히 문제풀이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해당 단원의 개념을 완전히 익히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럼 개념을 익힌다는 것은 뭘까요? 바로 책 속에 있는 문장을 글자 그대로 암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이해해서 나만의 언어와 표현으로 다시 쓸 수 있도록 그 정도로 익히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개념을 익힐 때는 항상 무엇이라는 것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개념을 다 익혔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과정을 통해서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노트에 적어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개념 노트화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스스로 유리수란 뭔가 이렇게 질문을 해보고 유리수란 실수 중에서 정수와 분수를 합한 것을 의미한다와 같이 답을 막힘없이 설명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 연습을 할 수 있느냐? 우선 교과서를 읽으면서 나오는 개념이나 원리에 밑줄을 그으면서 읽습니다. 그 다음에 수업에 집중해서 개념과 원리를 이해하는데 만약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직접 찾아서 해결을 하고 그것도 안 되면 선생님한테 여쭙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공부한 개념을 스스로 묻고 말로 설명해 봐야 되고요. 마지막에 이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나만의 개념 노트에 정리를 합니다. 자, 그랬다면 두 번째 단계 넘어가야 되는데요. 두 번째는 문제풀이 방식을 익히라는 겁니다. 자, 문제풀이는 앞에서 익힌 개념을 확인해서 문제에 적용해 보는 과정이 기본입니다. 간혹 문제를 제대로 읽지 않고 제시된 숫자만 보고 무작정 계산을 하는 아이들이 있죠. 그보다는 문제를 꼼꼼히 읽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생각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바로 해답지를 찾아보는 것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해 보면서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해결하려는 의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성적에 따른 문제풀이 노하우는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안내 드릴 거고요. 자, 일단 3단계. 틀린 이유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문제를 풀다 틀렸잖아요. 그렇다면 그 틀린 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 틀린 이유를 파악해보고 그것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서 같은 이유로 문제를 틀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단순히 실수나 계산착오로 틀렸다면 틀린 유형을 실수 노트에 간략히 정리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문제에 적용되는 개념을 몰라서 틀린 경우라면 교과서로 돌아가서 개념을 다시 확인하고 개념 노트에 정리하거나 표기를 해둡니다. 근데 만약에 심화 문제를 틀렸어요. 만약에 응용 문제를 틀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럴 때는 여러 개념의 통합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연계된 개념을 찾아서 개념 노트에 정리하거나 표기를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단계, 학습 목표를 점검하고 보완하라는 부분입니다. 학습 목표는 말 그대로 해당 학습이 이루어졌을 때 달성해야 하는 목표이자 동시에 해당 단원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따라서 소단원이 끝나면 교과서의 학습 목표를 찾아 해당 목표를 달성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정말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면 교과서에 학습 목표를 자신이 익힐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수학 학습 누구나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잘 풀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성적에 따른 문제풀이 노하우입니다. 자, 만약에 내가 하위권이다. 그렇다면 개념을 익힌 후에 확인해 볼 수 있는 문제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됩니다. 즉, 교과서 기본 문제 50%, 유사 문제 30%, 응용 문제 20% 정도로 배분을 하면 되고요. 틀리는 부분은 교과서로 돌아가서 개념을 재확인해야겠죠. 그리고 끝으로 혼자서 기본 문제풀이가 가능한 수준의 문제집 한 권을 여러 권 풀기보다는 반복해서 풀이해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중위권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념 확인과 응용 심화 문제를 비슷한 비율로 공부를 해줘야 합니다. 기본 및 유사 문제 50%, 응용 및 심화 문제 50% 정도로 배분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틀리는 부분의 개념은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겠죠? 자, 그리고 내가 상위권이다. 그렇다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응용 및 심화 문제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요. 기본 및 유사 문제는 30% 정도, 응용 및 심화 문제는 70% 정도로 배분을 합니다. 그리고 틀린 부분은 이유를 분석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단순 실수는 앞서 말한 실수 노트를, 그리고 그 외는 오답 노트를 작성하면 됩니다. 우리 아이 학습 지도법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소년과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되게 분분합니다. 우리 아이들 과연 백신을 맞춰야 할까요? 우리 아이가 만약 주사에 알러지 반응이 있던가 아니면 뭔가 좋지 않은 경험이 있었다면 많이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교육자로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코로나가 with 코로나로 더 확산이 되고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편하게 공부하는 그날이 되기 위해서는 뭔가 전문가의 생각, 그리고 우리 정부의 방책, 거기다가 우리 부모님의 염려까지 같이 버무려서 가장 적합한 우리 아이를 위한 일이 무엇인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생교육사 이현진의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